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프의 비타맥스 올인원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쇼호스트 테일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이 친구가 리얼 비타민 1%가 함유가 되어 있어서 피부톤 개선하기에 정말 좋은데요. 보이시나요? 정말 귀엽지 않나요? 자, 이 친구 특징이 비타민이 무려 12가지나 들어가 있습니다. 말이 되나요? 비타민 A부터 비타민 B 전체, B1, B2, B3, B5, B6 정말 많은 비타민 B와 C, E, F, 게다가 이 풍성한 비타민들이 여러분들 남성분들의 피부 활력에 도움을 줍니다. 세안 후에도 촉촉한 피부 수분 유지하고 싶다고요? 그렇다면 자, 비타맥스로 한번 들어와 보세요. 제가 한번 직접 사용해 볼 텐데요. 자, 한번 뿌려보았고요. 자, 이렇게 발림성은 watery하기 때문에 남성분들 끈적끈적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 참 많죠. 그래서 우리 남성분들에게 발리기 딱 좋게끔 발랐을 때 금방 흡수가 되고요. 향도 남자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호불호가 없는, 호밖에 없는 그런 향기입니다. 발랐을 때 이렇게 촉촉하게 발리고요. 거칠고 수분이 부족한 남성분들 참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 얼굴에다가 툭 올려서 한 3번만 문지르시면 금방 흡수가 되는 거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자, 지금 끈적거림 없이 금방 흡수가 된 거 보이시죠? 아, 진짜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자, 비타맥스 만드신 분 정말 사랑합니다. 제가 진짜 하트 보내드릴게요. 너무 사랑합니다. 이 부드러운 비타민 에센스가 피부에 흡수가 되자마자 끈적거림 없이 흡수가 되는 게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고요. 번들거리지 않고 수분은 채워주고 유분은 줄여주는 정말 최고 아닌가요? 그리고 이 제형 자체가 보면 노란색이신 거 보이죠? 이 노란색 제형 자체가 피부에 빠르게 흡수가 된다고 합니다. 비타맥스 올인원 로션 자체가 용량은 200ml인데 리필액도 150ml나 또 추가적으로 증정합니다. 그래서 리필이 가능하기 때문에 대용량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비타맥스 친구는요, 주름과 미백 기능성 화장품이기 때문에 동안 피부 케어에다가 피부 보습막까지 확실하게 잡아줍니다. 스킨케어로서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가 받은 제품이고요. 자, 이 미프의 비타맥스 이 올인원 제품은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에서 일단 안전한 제품이라고 판정을 받은 제품입니다. 강력한 수분 공급과 그리고 UV로부터 여러분들의 피부를 보호하고 싶다고 하시면 친구를 꼭 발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피부 결 개선도 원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게다가 피부 표면의 수분 손실을 차단해서 피부결을 매우 매끄럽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스킨과 로션 그리고 비타 에센스가 하나로 결합되어서 촉촉하고 부드러운 발림감을 찾고 있는 분들 있죠? 비타맥스로 들어오세요. 우리 남성분들의 꼭 필요한 라이프스타일 도구가 될 거라고 자신있게 말하고 싶습니다. 남자의 피부를 비타민으로 활력있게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비타맥스로 들어오세요. 자, 그럼 안녕!